자, 오늘은 코윈테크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강력한 상한가 흐름이 나왔고, 이 상한가 흐름이 나온 종목에 대해서는 이전에 사면이라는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추가적으로 나오기 마련입니다. 근데 지금 그 다음 날에, 상한가 다음 날에 10%도 못 오르고 이제 시세를 조금 마감을 했고, 오히려 조정까지 들어오면서 이 상한가 캔들을 조금 이제 몸통 부분까지 내려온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렇게 되면 아직 상한가 이후에 그래도 한 20%에서 30% 정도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은데, 이 종목은 가다가 멈췄다. 잠깐 멈춘 자리라고 일단은 해석을 할 수 있겠고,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저점 형성이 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빠르면 바로 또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 형태, 양봉, 음봉, 양봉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고, 아니면 하루 정도 이렇게 밑꼬리 좀 주면서 캔들을 하나 만들고 위쪽으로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상방의 흐름이 아직 남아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눌림목 타점을 한번 설명을 드리러 왔습니다. 단기적인 파동으로 굉장히 좀 길게 먹기보다는 조금 단기적인 파동에서 10%에서 한 20% 내외 사이에서 수익을 내기 좋은 타점으로 보여지고, 오랜 기간 하락이 나오다가 상승을 한 만큼 일단 추세 자체는 우상향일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추세 자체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자리에서 좋은 자리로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슈팅이 나올 때 익절을 하는 방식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차트 흐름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흐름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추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